요거 테일윈드랑 데이지UI부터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명 드린 줄 알았는데 안 드렸었네요. 자, 우선 데이지UI component가 있고요. 테일윈드 이제 CSS가 있는데 데이지UI부터 보면은 여러분, 우리가 지금껏 메뉴 만드는 거 어때요? 자, 한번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봅시다. 여기 보시면 자바스크립트 전에 여기 있네. 막 toggle bar 만든다고 막 메뉴 만들기 이런 거 했었죠? 그쵸? 이런 거 했었잖아요. 이런 거. 그쵸? 근데 심지어 디자인 감각 없으면 좀 너무 구리지 않나요? 여러분 이거 뭐 포트폴리오에 쓰고 싶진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리액트처럼 component 형식으로 이런 메뉴바나 아니면 버튼이나 그런 것들이 구현이 돼 있습니다. 그걸 쓸 수 있는 게 바로 데이지UI인데 여기서 보시면 docs라고 있어요. Docs 밑에 components라고 있는데 자, 버튼 들어가 보시면은 이거 있죠? 이거 버튼 이런 기본적인 디자인이 다 돼 있습니다. 근데 코드를 잘 뜯어보면요, 색깔도 바꿀 수 있긴 해요. 근데 조금 힘듭니다. 아무튼 여러분이 간단하게 버튼 하나 만들고 싶은데 버튼 만들면 막 CSS 이거 막 radius 잡고 해야 되잖아요. 그쵸? 뭐 flex 써가지고 이거 또 가운데 맞춘다고 justify content 쓰고, 그쵸? 근데 그런 게 귀찮으면은 그냥 아예 요걸 갖다 쓰면 됩니다. 우리는 뭘로? HTML은 HTML, JSX는 리액트죠? 리액트는 이렇게 갖다 쓰면 되는데 제가 이걸 한번 가져볼게요. 근데 여러분이 예제로 제가 이거를 갖다 써보겠습니다. 근데 아마 안 될 거예요. 왜? 라이브러리 활성화를 안 시켰으니까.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여기 기본 디자인입니다. info를 하면은 그냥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제 아주 기본적으로 잡아주는 그런 기본 디자인인데 제가 여기다 데이지UI를 적용시켜 볼게요. 적용시키는 방법은 install에 있는데 아예 여러분이 테일윈드를 아니 이제 데이지UI를 npm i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use cdn 있죠. 요거에서 그냥 요거 복사해가지고 전 이걸 좀 더 추천드립니다. 이거 복사해가지고 어디다 놓냐? HTML 있죠? HTML 이쪽에 놔주시면 됩니다.
줄 정리를 해주시고 그러면 어떤가요? 저 지금 CSS 하나도 안 만졌는데 그냥 데이지UI에서 자동적으로 이런 디자인된 component 형식의 버튼이 나오게 된다. 물론 더 좋은 거는 버튼 말고 여러분 아코디언 메뉴도 있습니다. 이런 거 만들려면 복잡하잖아요. 근데 이거 그냥 복사해서 카피 있죠? 복사해서 우리 앱에다 붙여 넣기만 하면 어떻게 된다? 우리가 힘들게 고생해서 아코디언 메뉴를 만들지 않아도 이런 거 그냥 CSS 좀만 손보면 됩니다. 제가 활성이 안 되는 거 가져왔구나. 자, 이거 좀 움직이는 걸로 가져볼게요. 움직이는 거. 자, 움직이는 거 다시 붙여 넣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것도 우리가 디자인을 안 해도 쓸 수가 있다. 색깔 같은 거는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 원하는 색깔로. 근데 이것도 디자인하기 힘들잖아요. 막 코드 짜기 힘드니까 그냥 여기서 갖다 쓰면 좋겠죠. 그리고 얘랑 좀 상호작용이 잘 되는 애가 바로 이 테일윈드입니다. 테일윈드는 여러분이 보통 CSS를 짤 때 어떻게 하냐면 이런 식으로 짜죠. 자, 이렇게 뭐 버튼이면 class name 하나 걸어놓고, 자, 여기서는 클래스가 아니라 class name입니다. 클래스라고 쓰시면 안 돼요. 이거는 HTML 문법이고요. 여기선 class name이라고 쓰셔야 돼요. 네, 클래스가 class name이다. 그러니까 똑같은 건데 여기서는 조금 다르게 불러요. 그래서 버튼 하나 만들고 그다음 어떻게 하죠? CSS 가가지고 점 버튼 해가지고 이렇게 짰잖아요. 그쵸? 근데 자, 얘는요. 데이지UI랑 이제 굉장히 상호작용할 수 있는 게 좋은데 우리가 이렇게 쓰는 것처럼 예를 들어 margin top 뭐 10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알아서 margin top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고 CSS 가서 또 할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만 하면 뭐다? 알아서 margin top 10 정도가 이제 벌어져요. 좋죠? 많이 활용하면 좋겠죠? 귀찮으니까. 언제 다 쓰고 있어요. 옛날 같은 시대는 지났다라는 말입니다. 요즘은 최대한 이용할 수 있으면 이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얘는 쓰는 방법이 우선은 npx 이거 먼저 해주셔야 됩니다. 나중에 영상 보고, 이제 보고서 한번 따라 해보세요. 자, npx 해주고 나면은 여기에 조금만 기다리면 열심히 다운받고 있죠. 이게 잠깐 멈추겠습니다. 컨트롤 C 하면은 멈출 수 있어요.
물론 데이지UI도 이런 식으로 npm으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냥 어차피 HTML에다 이제 써도 괜찮으니까 여기다 쓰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근데 테일윈드는 왜 다운을 받냐면 설정해 줄 게 좀 있습니다. 이런 것들. 모듈 같은 거. 그래서 나중에 여기서 막 이렇게 주색이나 아니면 보조색 같은 거 설정할 수 있거든요. 그런 거 설정하려고 얘는 npm 하는 겁니다. 요것만 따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테일윈드를 쓰시다 보면은 이제 데이지UI는 조금 더 component식으로, 그러니까 조금 더 완성된 형태로 존재해요. 이런 거나 뭐 modal 같은 거 있죠. 좀 더 완성된 형태로 존재한다면 테일윈드는 하나하나 조합 이제 조립을 해서 CSS를 넣어줘야 되는데, 그러면 테일윈드 문법 같은 건 어디서 하냐? 그게 바로 여기 밑에 보시면 cheat sheet라고 있죠. 검색하시면 됩니다. 근데 내가 마진을 주고 싶다 하면 여기다 마진이라고 하고 검색하시면 여기 이것만 넣으시면 돼요. 반응도 있습니다. SM 사이즈, medium 사이즈, large, X large, 2X large. 그리고 이 마진 다시 0이 어떤 의미를 뜨고 있는지 여기 있습니다. 마진 0픽셀, 뭐 1이면 0.52 rem, 0.25 rem이죠. 25 rem. 실제로 한 4픽셀 정도 된다. 요거는 8픽셀, 요거 12픽셀, 요거 버전도 있고 요거 버전도 있으니까 이건 뭐 여러분이 보시면서 마음에 드는 거 하나 딱 골라가지고 그냥 쓰시면 됩니다. 똑같아요. UI만 다르지 똑같습니다. 자, 한번 다 됐는지 볼까요? 자, 됐죠? 그러면 여기 My Project라고 생기는데 요거는 여기 아니네요. 자, 이거 삭제할게요. 죄송해요. npx. 자, npx는 그거였죠. 생각해보니까. 그거 우리 처음에 초반에 프로젝트 세팅할 때. 자, 요거 말고 요겁니다. npm install 요 d tailwind 요거 하고요. 요거. 자, 요거는 create your project라고 하죠. 요거 프로젝트 설정하면은 이제 install tailwind css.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삭제했죠? 어쩐지 너무 오래 걸리더라. 자, 요거를 install 하시게 되면은 여기 폴더가 하나 생길 거예요. 새로 고침 해보시면은 폴더가 하나 생길 텐데 요거까지 다 해볼게요. 요거 npx 이거 tailwind css init까지 해주셔야지 생깁니다.
Init. 자, 여기 생긴 거 보이시죠? 여기서 이제 테일윈드에 관해서 config 설정할 게 있는데, 자, 요거를 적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 네, 컨텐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는데, 자, 엔터 치고 이렇게 내가 앞으로 src 폴더 밑에 밑에 있는 어떤 JS든 JSX든 TS든 TSX든 다 테일윈드를 쓸 수 있게 하겠다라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거까지 해주셔야지 여러분이 테일윈드를 쓸 수가 있는데 한번 잘 되는지 해볼게요. 제가 margin top 버튼을 두 개 놓고요. 버튼. 자, 이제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네, 보이시죠? 저장을 또 안 한 것 같은데 버튼 btn 뭐였지? 자, 버튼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이게 기억이 잘 안 나서 primary, btn primary 두 개 달아볼게요. 아, 시작 안 했구나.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Npm start. 어쩐지. 이거는 이제 지울게요. 자, 딱 붙어 있죠? 제가 여기다 margin left 10 정도 적을게요. Margin left가 아니라 첫 번째 애한테 margin right 10 이라고 주면은 이렇게 벌어집니다. 물론 저는 CSS 쓴 게 없어요. 근데 다 어디서 나온 거다? 그런 기본적인 CSS가 테일윈드가 이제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런 거 다양한 거 쓸 수 있죠. 뭐 div 하나 쓴다고 해도 여기다 클래스, 그러니까 이제 잘만 하면은 그냥 이 클래스에서 딱 끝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 내가 CSS가 조금 너무 어렵고 잘 못 쓰겠다 하시는 분들이 테일윈드를 정말 많이 쓰시거든요. 왜냐면 그냥 border 라고만 해도 여기 border 칠해진 거 보이세요? 자, border red 500. 자, 패딩 10, border red 500. 자, border red 500. 자, 보이시죠? 이렇게. 다음 border 10 이라고 하면은 안 되네요. 저도 다 외우진 않았습니다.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 이런 border 같은 거 칠하는 거나 아니면 패딩이나 마진 10 이런 것들 다 쓰잖아요. 원래 우리가 이거 쓰려면 어떻게 써야 됐다? CSS 가가지고 여기다 클래스 주고 나서 뭐 margin top 10 아니면 패딩 10 이렇게 다 줬었어야 되는데 테일윈드를 쓰면은 그냥 클래스에서 그거를 다 끝내버릴 수 있다. 거의 혁명적이죠. 이런 것도 그렇고요. 이런 거 막 클릭하는 거 액션 이거 넣으려면 또 힘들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여러분이 나중에 포트폴리오를 가꿀 때 요거를 잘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거.